자, 이 문제 서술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하고 진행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라니냐는 내가 조금 정리를 하면서 갈게요. 엘니뇨죠? 엘니뇨죠, 니뇨. 엘니뇨, 그 다음에 라니냐. 이거 두 개인데 라니냐는 기본적으로 무역풍이 겁나 센 거예요. 무역풍이 엄청 세요. 근데 엘니뇨는 무역풍이 좀 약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로 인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이야기는요. 무역풍은 참고로 어디서 어디로 부는 거냐면 동태평양에서 서태평양으로 부는 게 일반적인 무역풍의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라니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무역풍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바람에 의해서 따뜻한 겉에 있는 표층 수온 있잖아요. 표층 수온이에요. 표층 해수? 표층 해수가 따뜻하거든요, 일반적으로. 그 따뜻한 놈이 지금 이쪽 아무래도 서태평양 쪽에 몰립니다.
다 몰려갔어.
그러면 이쪽 서태평양에 있는 해역의 부분에는 좀 수온이 높기 때문에 온도가 뜨겁다라는 얘기는 공기가 가열이 되고 비가 겁나게 내리고, 그 다음에 여기는 표층 해수가 비어 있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용승현상에 의해서 차가운 온도를 갖고 있는 심해층에 올라옵니다. 그러면 공기를 가열하지 못하죠. 그럼 여기는 이제 고기압이 발생해서 온도가 차가우니까 고기압이 발생하다 보니까 비가 내리지 않고 가뭄 현상이 일어나는 게 라니냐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다. 아시겠죠? 자, 근데 엘니뇨 같은 경우는요, 무역풍이 워낙 약하잖아요. 무역풍이 워낙 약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반대쪽으로 표층해수가 이쪽으로 몰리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알겠죠? 약해서. 그러면 절반 잘랐을 때 완벽하게 동태평양에 완전 근접해서 아니고 한 요 정도에서 아무래도 구름이 생겨서 이쪽에 이제 홍수가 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조금 이제 아무튼 완전 끝은 아니에요. 요 정도. 여기는 가뭄이 일어난다 보시면 됩니다. 반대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기압 가지고도 전부 다 확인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현재 라니냐에 대해서 이제 각각의 기후 조건을 쓰라고 하셨잖아요. 자, 그럼 바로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은 라니냐는 서태평양으로 이제 아무래도 이쪽으로 바람이 겁나게 세게 불기 때문에 여기 지금 뭐가 일어납니까? 홍수가 일어나겠죠.
홍수, 폭우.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야 돼요? 저기압으로 구름이 생긴다 라고 해주셔야겠죠?
네.
따뜻한 해수도 가는 거고요.
그러면 뭐 라니냐 발생 원인에 대해서 얘기한다면은 서태평양 같은 경우에는 무역풍이 좀 더 강하게 분다라는 개념이 들어가면 되고요. 기압으로 얘기하면은 A 같은 경우에는 저기압이고 B 같은 경우에는 고기압이 발생한다 나눌 수 있겠고요. 강수량의 변화와 날씨 변화에 대해서 얘기한다면 A는요 저기압에 의해서 비가 겁나게 내려 홍수가 나고요. 여기서는 가뭄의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 강수량이 좀 더 많고 강수량이 증발량보다는 조금 적겠죠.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에 표층수온의 온도 변화하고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한다 라고 한다면요. 여기서는 이제 아무래도 바람에 의해서 굉장히 강하게 오는 무역풍에 의해서 따뜻한 이제 바닷물이 몰리기 때문에 해수가 온도가 좀 더 높을 거고, 여기는 심해층에 의해서 용승 현상으로 인해서 해수의 온도가 좀 떨어지게 되겠다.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정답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세요? 자, 일단은 설명을 할 때 가를 해준 이유는요. 지금 순환세포가 하나라는 얘기는 자전을 하지 않을 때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보기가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지 않았으니까 만약에 물어본다면 자전을 안 할 때는 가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전을 할 때는 나라고 순환세포가 해패극, 뭐 헤들리 순환, 페렐 순환, 극순환으로 구분이 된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은 개념이 뭐냐? 지금 헤들리 순환하고요, 극순환은요, 적도라는 놈과 북극이라는 놈이 직접적으로 맞닿는 부분이에요. 에너지를 직접 주는 부분과 에너지를 직접 이렇게 받는 부분으로 나눠지죠?
아,
이거 직접 순환이라고 해요.
아,
직접 순환, 직접 준다. 얘는 중간에서 간접적으로 준다 해서 간접순환이라고 보시면 된다.
가운데.
이걸 꼭 아셔야 된다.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가의 지표면에서, 지표면이에요. 하늘 아니에요. 지표면, 내가 밟고 있는 땅. 땅에서 부는 바람은 북풍이다. 한번 가를 한번 보세요. 땅이라는 거는 이 땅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바람이 북쪽에서 불어오잖아요.
네.
그럼 당연히 북풍이 맞다라고 해주셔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맞죠? 자, 니은 보겠습니다. 나에서 전선이 존재하는 지역은 30도다. 전선은 일반적으로 한대전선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한대전선은 여기 60도에 해당이 된다라고 해야 되니까 니은은 틀리다라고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디귿 같은 경우에는 자, 저압대 설명하겠습니다. 공기가 올라가는 거는 저기압이죠. 맞죠?
네.
저기압이죠.
네.
공기가 내려가는 건 고기압입니다.
고기야.
아시겠죠?
네.
그러면 저기압이 형성되는 지역을 저압대라고 하는 거고요. 고기압이 형성되는 지역을 고압대라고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60도 찾아 안 찾아?
찾아야죠.
찾아야죠. 지금 60도 여기에요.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이쪽에서 공기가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니까 60도 부근에서 어때요? 공기가 올라가잖아요.
저압대.
그렇죠. 저압대라고 해주시는 게 맞죠. 그래서 디귿이 맞아서 3번이라고 해주신다. 14번 너무 쉽죠. 저 그림이 사실 무슨 의미를 띠는지 다 알 겁니다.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평균 기온이 그거에 맞춰 따라 움직였다는 얘기고요. 여러 가지 온실기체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단연코 저 이산화탄소가 아무래도 평균 기온을 높이는데 거의 100% 일조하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이산화탄소는 온실 효과를 가지는 기체다. 온실기체 중에 대표적인 예시가 됐잖아요. 뭐 메탄도 있었고 아무래도 조금 우리가 신경 쓰지 않으면 틀릴 수 있는 수증기도 우리가 온실기체라고 볼 수 있고, 심지어 오존도 온실기체가 된다. 알겠죠? 오존도 됩니다. 꼭 다 알고 계셔야 돼요. 나와요. 그래서 기억이 맞다 보시고요. 지구의 평균 기온과 이산화탄소 농도는 서로 연관되니까 같이 올라가죠. 아시겠죠? 지금 볼게요. 평균 기온이 상승하면 빙하가 녹는 거 맞죠? 녹으면 물이 겁나 많아지죠? 해수면이 상승할 수 있다. 당연한 이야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야기 있잖아요. 상승하면 이라는 거, 뭐 빙하가 녹는다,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이제 그 결과가 있었잖아요. 그거 다 외우셔야 돼요. 알고 있어야 되고. 정답은 5번이 된다 할 수 있겠죠. 자, 생태계가 파괴되는 어떤 현상에 대한 경우에 한번 잘 읽어봐요. 과도한 방목, 경작, 산림업체 겁나 다 안 좋죠. 어쨌든 생태계가 파괴가 될 것이고요. 그러면 사막 주변에 초원지대까지 사막화되는 현상을 사막화라고 하겠죠. 당연히. 뭐 하는 거야 이게. 너무 쉬운데? 그러면 기역 똑같은 거니까 사막화는 생물권과 뭐 환경의 상호작용이겠죠. 맞죠? 끝났습니다. 자, 기후조사에 대한 거 되게 많았었잖아요. 가장 중요한 게 화성 연구보다는 나이테 되게 중요하고요. 빙하도 굉장히 중요했어요. 빙하 코어라는 거 있었잖아요. 그래서 일단 화성 연구로 인해서 과거 기후를 조사할 수 있다. 이건 당연한 말이고요. 나이테의 폭과 밀도를 측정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나이테가 폭이 넓다라는 이야기고 혹은 밀도가 높다라는 얘기는요, 잘 자랐다는 거잖아요. 기온과 강성이 많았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추정할 수 있다라는 거 맞고요. 디귿은 빙하 코어에 대한 겁니다. 코어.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 건데요. 지금 아이고 조심하셔야 되겠죠. 뭐가 틀렸을까요? 물분자라고 해서 틀렸어. 산소잖아요.
알겠죠? 이거 낚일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물 분자 아닙니다. 산소의 동위원소의, 아, 여기 물 분자에 탄소가 아니라 산소죠? 이쪽이네요. 산소의 동위 원소가 틀렸어요. 자, 이거 틀리면 실수 진짜 많은 친구예요. 자, 볼게요. 지금 위도가 지금 저렇게 돼 있고, 솔직히 그림이 처음 보긴 할 거예요. 처음 보긴 할 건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솔직히 말하면 적도 쪽이 어딘지만 알면 솔직히 30도와 60도를 순서대로 쓰시면 되기 때문에 적도를 찾아야 돼요. 적도는 솔직히 내가 고도가 이쪽이 높은지 이쪽이 낮은지 적도는 몰라. 난 고도 몰라. 고도 우리가 아무 상관없어요. 뭘 보면 되냐면 적도는 뜨겁죠? 그럼 공기가 올라가지 않나요? 그러면 니네가 봤을 때 여기가 아니면 여기 둘 중에 하나인데 공기가 올라가는 건 이쪽이잖아요. 그럼 여기 0도예요, 0도. 그럼 여기 30도겠죠? 여기 60도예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하나 조심하는 게 있어. 하나 조심하는 게 뭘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남반구로 나올 수도 있다고.
아.
그거 조심해야 돼. 남반구로 나올 수 있어요. 알겠죠? 남반구도 나올 수 있어. 근데 다행히도 남반구나 북반구나 대칭이라서 똑같을 거야. 알겠어? 어쨌든 남반구도 나올 수 있다는 거 자꾸 기억해.
오케이.
남반구로 나오면 100% 낚여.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일단 기역, 무역풍인지 편서풍인지 그걸 당연히 알아야 돼요. 이거는 좀 외워주셔야 되는데요. 0도에서 30도는 무역풍이에요, 무역풍. 60도에서 30도는 편서풍이에요.
아니요, 편서풍.
알겠어요? 이쪽은 뭐예요? 무역풍이에요.
다시
극풍이라고 하지, 극풍. 극동풍. 알겠어?
극동풍.
극동풍도 무역풍의 일종이에요. 그래서 무역풍은 A라는 녀석에 속한다. 맞는 말이죠.
네.
그 다음에 니은 왕별. 자, 너네들이 사막이 생기는 원인을 내가 계속 강조하는데 뜨겁다고 생각을 해. 아니, 사막이 뜨거운 건 맞아요. 근데 뜨거워서 사막이 생긴 게 아니라 건조해서 생긴 거야. 뜨거운 거 전혀 무관해요. 야, 그러면 여름에 사막이 생기니? 아유, 올해 여름은 너무 뜨거워서 사막이 생겨서 저기도 모래 저기도 모래.
그건 아니다.
뜨거웠다고 절대 생기지 않아요. 건조해야 생겨, 건조해야. 왜냐면 툰드라라고 한번 들어봤을 거예요. 툰드라. 툰드라 뭔지 아세요?
추운.
추운 데서 생긴 사막이야. 이것도 사막이야, 사막.
어.
온도하고 전혀 무관해요. 사막하고 관련된 거는.
건조하면서.
툰드라는 약간 차가운 사막이에요. 이거 실제로 가면 사막이 건조해. 엄청 건조해서 생긴 거야.
음.
그러니까 사막이라는 것은 절대로 뜨거워서 생겼다고 하면 안 돼. 건조해서 생긴 거야. 그럼 우리가 이런 생각해야 돼. 건조한 거는 비가 안 내린 거야. 그럼 얘 지금 높이 뭐 올라가고 내려가고 한다는 얘기는 저기압 고기압으로 가야지. 알겠어? 자, 기역보다 주로 니은에 분포한다. 니은 한번 봐봐. 니은. 니은 지금 공기가 어때요? 화살표가 잘 안 보이는데 내려와요. 지금 공기가. 건조하지. 구름이 안 생길 텐데. 알겠습니까? 그럼 니은 쪽에 분포하는 게 맞잖아. 이렇게 가야지. 사막 절대 뜨거워서 생긴 거 아니야. 몇 번이고 강조하는데 제발 부탁이야. 왜요? 이건 잘 알고 있어야 돼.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쪽팔린 거야.
네.
자, 아열대 순환도 좀 외워주세요. 내가 계속 강조하는데 아열대는 어디 쪽이야? 이 부분이야, 이 부분. 저 부분이라고. 이 부분, 요 부분이 아열대야, 아열대. 이렇게 아열대야. 알겠어?
응.
우리나라가 한 요 정도 있어요. 이게 저 뭐 내가 좀 저 거시기한데요. 이게 60도 30도가 절반이면 몇 도야? 한 45도? 맞죠?
응.
우리나라가 한 요 정도 있어. 38도. 그 여기가 아열대라고. 여기가
바로,
적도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아마 아열대일 거야. 여기까지.
바로 밑에 있냐?
적도, 아열대, 그 다음에 온난지역, 그 다음에 극지역 이렇게 말해요 보통.
음.
알겠어?
음.
그러다 보니까 적도 다음이 아열대다라고 보신다면 야, B와 C까지는 안 가지. <laughs> 우리나라가 여기 있는데 야, 여기가 아열대면 우리나라는 적도가 돼야 돼.
그렇군.
<laughs> 알겠어? 적도 쪽에 가까울수록 아열대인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적도 사이에 아열대가 있는 거야. 근데 그게 지구 온난화 때문에 우리나라가 아열대가 대거가 있어요. 알겠습니까? 어쨌든 BC에 대한 거는 전혀 말이 안 되죠. 정답은 3번이라고 해주셔야 돼요. 자, 이 문제는 그래프의 해석도 하면서 지금 일반적인 상식적인 부분도 보기에서 골라라 뭐 이런 얘기인데, 자, 저희도죠.
응.
저희는 적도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응.
뜨겁잖아. 공기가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따뜻한 공기는 상승한 거 맞죠?
응.
근데 그 상승한 따뜻한 공기는 에너지를 많이 갖고 있는 상태다.
그래서 적은 게
아마 에너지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어요.
아,
따뜻한 공기는 기본적으로 에너지가 많다, 알겠죠? 그게 이제 차가운 쪽인 고위도로 가서 에너지를 주는 거잖아요. 상식적인 부분이니까 기억은 맞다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니은 같은 경우는 그래프를 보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구복사 에너지의 방출량, 저거 왼쪽에 보이시죠? 여기 지구복사 에너지 방출량이 써 있습니다. 됐습니까? 요놈은 고위도로 갈수록 증가가 되는데 고위도는 이쪽이죠.
네.
그러니까 지금 감소하는 거 보이죠? 이게 증가입니까?
감소죠.
감소죠. 자, 이것도 상식적인 거야. 야, 고위도 지역이 에너지가 과잉이면은 왜 고위도로 가냐? 에너지가 안 그래도 많은데. 적으니까 가는 거 아니야?
그렇죠.
틀렸죠? 정답은 1번이라고 해주셔야겠죠. 잘 봐. 온난했으면 추적하는 거야. 네가 실험 결과를 봤어. 오케이? 다 된 거. 실험 결과 봤는데 나이테 폭이 조밀하다는 얘기는 성장폭이 좁다는 얘기야. 성장이 잘 안 됐다는 얘기야. 나무가 성장하는 조건은 따뜻해야 돼. 근데 얘는 성장이 덜 된 거잖아. 따뜻한 거야? 추운 거야. 그래서 얘는 온난한 게 아니라고요. 느리게 자란 거라고. 알겠어? 그 다음에 그냥 단순하게 보라고. 야, 온난한데 넓은 지역에 빙하가 많으면 말이 되니? 아이고, 따뜻한데 빙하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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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많네? 이게 말이 돼? 적게 있어야지 당연히. 틀렸지 이것도. 알겠어?
응.
그리고 또 봐봐. 빙하 속에 공기방울에 뭐가 있었어? 이산 농도가 겁나 많았대.
이산화탄소.
야, 그러니까 더웠던 거지.
그러니까 따뜻하겠지.
그치, 얘가 지금 온실기체로 판단한 거니까 정답은 2번으로 가셔야죠. 자, 일단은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 보통 학교에서 여러분들한테 북태평양을 주로 하기 때문에 북태평양이 너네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이상적인 기본적인 부분인데 그렇게 안 냅니다. 시험에서는 너네를 낚이게 하기 위해서 남태평양을 낼 가능성이 좀 더 높다. 아, 물론 북태평양을 낼 수도 있겠지만 변별력을 위해선 남태평양도 좀 알고 계시면 좋겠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해류에 대해서 좀 설명한다면 이게 쌤이 적도라고 한번 가정을 해봤을 때 북태평양 쪽에서는 바닷물이 태평양 쪽에서 이렇게 돌아요. 방향 자체가.
좀 신기해.
남태평양은 대칭이에요. 이렇게.
그쵸?
이걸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알겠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는 건 난류가 되고요. 내려오는 건 한류죠.
그쵸?
그럼 얘도 대칭이죠. 이렇게 되겠죠?
얘가, 그쵸?
이게 뭐겠어요? 난류예요. 이게 한류예요.
난류고 얘가 한류가 되겠죠.
이렇게 대칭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또 알아야 되는 게 무역풍도 이런 것도 이제 물어본다는 얘기는 몇 도 나눠야 돼요? 30도 부근으로 나누셔야 돼요.
그쵸?
30도예요. 여기는 남쪽으로 30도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쪽으로 부는 거, 아, 이쪽이 아니지. 이거 편서풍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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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쪽에서는 이쪽으로 부는 무역풍, 이쪽도 이렇게 부는 무역풍으로 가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거 둘 다 무역풍이에요, 여러분.
음.
이거는 뭐예요?
그죠?
편서풍. 이것도 편서풍.
편서풍.
이거 두 개는 무슨 풍?
편서풍.
편서풍이 되겠다. 그럼 위도로 나눴을 때 무역풍과 편서풍을 구분하시면 되고, 북태평양과 남태평양의 이게 해수의 해류의 방향을 고려해야 된다. 그러면 얘는 지금 이게 적도잖아요.
네.
남태평양이잖아요. 북태평양은 이렇게 도는 거 아시죠?
네.
그럼 얘는 이렇게 돌아야겠죠?
네.
그럼 이렇게 돌게 우리가 표시를 해주면 되겠죠.
괜찮나요?
네.
그러면 일단은 여기 60도잖아요.
네.
그럼 뭐 30도 한 이렇게 있겠지.
절반 정도 자르겠죠.
대충 보게 되면 BC가 딱 절반 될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요.
음.
그러면 A의 해류는 무역풍의 영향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자, 무역풍 맞잖아요.
그쵸, 맞죠?
A 무역풍 맞잖아요. 동쪽으로 흐르는 거? 아닌데?
아니네.
<laughs> 무역풍의 영향까지는 맞는데 서쪽으로 가지 이게 동쪽이겠니?
음.
<laughs> 그래서 틀려요.
그렇네.
그러니까 이거 조심해야 돼. 이렇게 마치 이거 하나 맞다고 그냥 맞다고 해버리면 안 되고 뒤쪽까지 다 읽어야 돼. 이렇게 부분적으로 틀리다 할 수 있어요.
음.
아주 그냥 이상적이게 낚이게 하는 그런 문제다. 자, 그리고 표층 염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변별력 있다.
우리가 보통 말하는 얼음 있잖아요. 얼음 자체로 먹으면 짤 수가 없어요.
왜요?
자, 왜 그러냐면 소금까지 얼진 않아. 너네가 소금물이라고 하는 거는 소금 플러스 물이잖아요.
그쵸? 소금을 물에 녹인 거잖아요.
그러면 너네들이 생각하기에 이거를 얼려버리잖아요.
네.
그러면 얼으면 소금 얼음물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얘는 그냥 얼음물이야.
아, 아. 그럼 걔 얼음 그거 깨 먹으면은
얼음물 플러스 소금이에요. 얘가 어는 거지 얘가 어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얼음을 먹으면 소금 맛이 안 나나요?
안 나요.
아, 진짜요?
네, 난다라는 건 거짓말입니다.
어.
나는 거는 일시적인 뭔 줄 알아? 얼음 겉에 묻어있는 소금이끼야.
아.
실제로 이 소금물을 얼리면 물이 얼음물이 되는 거지 소금은 그냥 소금으로 남아요.
그러면 얼음 중간에 있는 것만 이렇게 파가지고 먹으면
얼음, 그 무조건 얼음물은 안에 그냥 소금만 있다니까? 아니, 소금이 아니 그냥 물이야.
신기하다.
그래서 너네들이 어떻게 생각하는 줄 알아? 물에다가 소금을 타면 짜지.
응,
그런데 그거 얼려버리면 소금을 녹일 수 있는 물이 이쪽으로 다 가잖아.
응. 아, 그렇네.
더 짜. 더 짜.
더 차.
더 짜. 굉장히 짜요. 그래서 빙하 있지.
네.
북극의 바닷물 개짜. 개짜요.
다 절로 가버렸네.
왜냐하면 물이 녹아, 물에 소금이 물에 녹아야지만 좀 희석되는 게 되는데 그 희석하는 물조차도 얼음이 돼버려가지고 개짜.
아,
농도가 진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두 가지야. 농도를 좀 진하게 하는 방법 두 가지. 얼음으로 얼려버려가지고 물을 없애버리거나 아니면 증발시켜서 물을 없애버리거나.
그쵸. 어느 쪽으로는 그냥 물을 없애면 되는 거지.
그렇지. 물을 없애는 거야. 얼려서 물을 없애버리거나 아니면 물을 증발시켜서 없애면 다 짜.
응.
그 차가운 물은 기본적으로 다 짜요.
아, 그치.
그렇게 보셔야 돼요.
아, 그치, 그치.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생각해보자. 이거 빙하라고 생각을 해볼게. 짜지? 졸라 짜. 개짜. 개짜다고 알겠어? 근데 이게 한류야, 한류. 뭐라고?
한류.
한류잖아.
차갑네.
차가우니까. 근데 한류는 녹잖아. 난류 쪽으로 난류가 아니라 적도 쪽으로 내려오면서 녹잖아.
그죠? 그쵸.
녹으면은 얼음물이 이제 물로 바뀌면서 소금을 희석하죠? 맞죠?
응.
그러면 한류는 기본적으로 뭐 한다?
짜다.
개짜.
개짜다고. 알겠어? 얜 짤 수밖에 없어. 얼음에서 그냥 바로 오기 때문에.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해가시죠? 이게 난류야. 난류는 그냥 100% 물이잖아.
그쵸. 걔는 그냥 물이니까.
그 덜 짜.
음.
그래서 표층 염분으로 얘기하면은 난류가 좀 작아. 한류는 좀 짜.
한류가 훨씬 크다.
그래서 한류는 그냥 짜다라고 보세요. 그렇게 보시면 편해요. 이해가시죠?
네.
그래서 지금 얘가 한류냐 난류냐 그거 물어보는 거야. 지금 얘를 보게 되면요. 보이시죠?
음.
얘는 난류예요. 여기서 지금 내려가는 거니까. 이해갔어요?
네.
얘는 한류예요. 한류가 좀 더 짜다고. 알겠어?
네.
그러면 표층염분은 B가 짜다라고 써있잖아요. 그러니까 틀린 거지. 어? 뭔가 이상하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맞는 게 없어. 맞는 게 없어. 맞는 게 없어.
어? 잠시만? 뭐야? 자, 표층 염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볼게요. 기본적으로 소금과 물이 섞이죠?
그쵸?
내가 이걸 얼릴 거야.
네.
얼리면 소금과 얼음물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소금의 짠기를 조금 희석하는 이 물이 얼음물이 되게 되면은 이제 희석이 안 돼요.
네.
그러면 소금의 농도가 좀 더 진하게 느끼죠? 그래서 이거 개짜요.
음.
맞죠?
네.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한류를 봐야 돼. 한류.
한류?
한류하고 난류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이해가시죠?
네.
자, 이게 지금 난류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가시죠?
그쵸?
난류.
어, 차가운 거.
이거는 그냥 한류라고 보세요. 이해가시죠?
음.
지금 난류 있잖아요.
네.
난류 같은 경우는 한류 쪽으로, 차가운 쪽으로 가잖아.
음.
그럼 얘가 얼어가는 과정이야.
음.
결과가 얼어간다고. 얘가 얼게 되면 어때요? 농도가 개짜죠.
그쵸. 짜지죠.
그러니까 난류는 짜다고 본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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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점점 짜지겠지. 얼어갈 거니까.
점점 짜지겠죠.
그치? 가면서 이제 계속 짜지는 거야. 알겠어?
음.
그러니까 난류는 좀 짠 편에 속한다고.
오케이, 오케이.
근데 한류는 녹잖아.
네.
녹으니까 덜 짜진다고.
좀 이렇게 섞이니까.
그렇지. 물이 이제 녹으니까. 그래서 난류는 점점 짜지는 쪽으로 가는 거죠?
음.
얘는 표층 염분이 높다라고 보시고요. 한류는 그래서 난류에 비해서 표층 염분이 낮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녹아지니까. 녹으면서 내려가잖아. 맞죠? 그렇게 보셔야 돼요. 결과물로 보는 거야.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표층 염분, 자, 일단 볼게요. A에서 흐르는 무역풍의 영향이다. A는 무역풍 맞죠?
음.
이해하시죠?
근데 동쪽이 아니죠.
아, 그치. 동쪽이 아니지. 그치. 큰일 날 뻔했죠. 자, 표층 염분은, 자, B가 지금 아무래도 난류죠?
네.
난류는 얼어갈 거니까. 아, 맞죠? 아, 뭐야. 얘가 뭐예요? 얼어갈 거죠?
그쵸. 그럼 짜지겠죠?
얼어갈 거니까 더 짜지겠지. 얼음물이 될 거니까.
그럼 B, 그렇지.
높다. 니은이 맞다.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자, 남태평양이잖아, 이거.
네.
아열대 순환 방향은 시계 방향이다. 그럼 이거 보면 되지.
반시계.
반시계죠, 반시계. 그래서 얘가 틀리다. 정답은?
니은밖에 없죠.
아씨, 또 틀렸네.
아니, 니은밖에 없다니까요?
아, <laughs> 니은이죠. 어휴, 큰일 날 뻔했네.